이리와, 수수. 수수, 아빠 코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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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. 코코, 코코. 코코코 한번 해줘, 코코. 코코, 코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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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아유, 귀엽다. 코코, 코코, 코. 우리 콩이. 콩이도 코코 한번 할까? 코코. 응? 우리 콩이도 코코 한번 해줄까? 이리 와봐. 코코. 코코 한번 하자, 코코. 코코, 코코, 코. 코코, 코코. 우리 수수 한번 더 해줄까? 코코, 코코, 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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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아, 우리 수수 이쁘다. 코코, 코코, 코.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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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, 코코, 코. 코. 아이고, 이쁘다. 얘네 둘이 뭐 하는 거야? 응? 니네 싸우지 말라 그랬지? 응? 니네 싸우지 말라 그랬지? 이놈 새끼들 누가 싸우래? 응? 콩 일로 와봐, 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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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코코. 코코, 코코, 코. 코코, 코. 응? 우리 수수는 아빠한테 코코 해달라고 또 온 거야? 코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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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. 아, 우리 수수가 제일 잘하네, 코코는. 아이고, 이쁘다.